와. 그렇죠. 여기에 유에스비가 있어가지고요. 그냥 여기서 여기 보이시나? 여기 그러니까 여기에 유에스비가 있어서 그냥 유에스비 뽑아가지고 그냥 여기다 꽂아요. 플스에서 플스 그 유에스비 연장선을 제 원래 피씨 꽂는 연, 그 연장선 유에스비 옆에다가 같이 붙여놨어요. 그러면 여기서 그냥 이렇게 뽑아서, 예, 여기 뽑아서 그냥 이렇게 하면은 피씨예요. 피씨에서 연장선을 뽑아가지고 여기로 끌려고 왔고요. 이렇게 해야지. <laughs> 그러면 바로바로 되잖아. 시작. 해마를 찍자. 음, 제네시스 쿠페로 바꿔야지. 아, 쿠키님 어서오세요. 어우, 기프트 좀 볼까? 아니요, 저 아무것도 세팅 안 하고 그냥 타고 있습니다. 와, 뭐야? 별 두 개는 뭐야? 어, 뭐야? 어, 어, 잠깐만, 저거 제네시스. 아, 그럼 그렇지. 한 번도 차가 뽑힌 적이 없어. 까비. 돈 제일 많이 나, 많이 있는 거 줘라. 그러게요. 아, 또 돈이야. 후구 에디션이요. <laughs> 케이프에서 음, 음. 예. 다운로드 컨텐츠의 이십오 주년일 뿐입니다. 어, 빡세긴 해. 여기서 이렇게 속도 나가면 어떻게 될까? 셔터 스피드. 아, 여기는 근데 그게 없구나. 대충, 대충만 찍어볼까? 아! <laughs> <laughs> 셔터 스피드. 아, 잠깐만. <laughs> 아, 이것 때문에 그래요. 요거, 요거, 요거. 이것 때문에 그래요. <laughs> 아, <laughs> 개웃기네, 진짜. 아, 오, 야. 와, 멋있네. 아, 저는 훨씬 만족스럽습니다. 일단 게임성이 생겼고요. 아, 개웃기네. 종합순위 삼 위 이상을 달성하라. 어, 가볼까? A급 라이센스 있지롱. 음, 와. 이거 영상이지? 그래픽 아니지? 와, 미친. 영상이지? 이거는 영상 같은데? 렌더링한. 이건 게임이네. 어, 형 라이센스 이제 다시 하네. 오, 페드로 잘하시는데? 아, 근데 게임이 너무 잘 만들어졌어. 뭔가? 미국? 하면 되겠구만. 레알 크크. 헤드 근데 잘 나온 것 같더라고요, 보니까. 어, 많이 어려워졌다고들 하더라고요. 레알.
<laughs> 많이 어렵다고들 하더라고요. 테슬라 가속 좋다야. 와, 앞에 애들 왜 이렇게 빨리 갔냐? 다들 라이센스 잘 찍어놨네. 아, 좋겠다. 와, 앞에 미쳤다. 와, 영 점 이 초 차이로 많이 차이 나는구나. 지금 저기 와꾸청 미션 깨는 거 보고 있는데 라이센스가 되게 촘촘하다. 실력 차이들이. 다음 거 몇 나오려나? 와, 지금 이제 두 개 빼고 다 골드 했어요. 마지막 거. 이것들 빨리 깨느라고. 어, 야야야야. 야, 차 좋다. 차가 겁나 잘 나왔어. 편해요. 재밌어.
그러니까요. 우이. 와. 막 무겁고 가볍고 이런 느낌이 확 있어서. 그리고 이번 작에 understeer가 확실해졌어. 있죠. 왜 없겠습니까? 있습니다. 잘 나왔어요. 오프로드도 만족스럽습니다. 웬만한 그냥 랠리 게임보다 나은 것 같아, 움직임은. 꼬린 너무 쉽고. <clears throat> 확실히 근데 레이싱 이게 차량이 성능이 차이가 나니까 굉장히 혼자 달리는 느낌이 난다. 아이고 힘들다. 아이고 힘들다. 이번에 밤 되나 보네. 와, 그래픽 미쳤다. 와, 라이트가 짱이야. 나와줬으면 해. 역주행은 처음 타보는 것 같은데. 엄청날 겁니다. 일단 로딩이 안 걸리잖아. 있어봐야 뭐 몇 초 정도? 근데 플스포는 거의 분단이잖아요. 일 분.
여기 여유롭조잉? 차 너무 좋, 좋은데? 아, 근데 앞에는 많이 벌어졌다. 와, 이게 엔진오일 온도 올라가는 것도 표, 표시되네? 됐다. 계기판에 엔진 온도, 엔진오일 온도 올라가는 거 보여요? 미쳤는데? 아, 어렵다. 나도 레이싱 잘했으면 좋겠다. 나도 레이싱 게임 잘하고 싶다. 오! 오! 김어띠! <laughs> 오이씨, 큰일 날 뻔했네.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, 이렇게 갑자기 들어오면 어떡하냐. 나와. 야발. 따라잡자. 바이퍼, 컴온요. 직발 내가 더 빠르겠지? 그래도 신차니까. 응, 바이. 호연. 킹아, 킹아. 와, 밤 됐어. 안 보여. 야, 야, 너무 어둡잖아, 이거는. 아, 야발. 아. 코너. 와, 이거 밤이 확실히 이쁘기는 하다. 밤이 진짜 같아 보이기는 하네.
아, 근데 너무 안 보이잖아, 바깥에 나올 때. 이거는 좀 문제가 있는데? 와, 아, 아, <laughs> 아, 김오티. <laughs> 이걸 살린 후. <laughs> 어, 힘들어. 클리어. 힘들어. 아. 골드 저렇게 고스트를 띄울 수가 있었네. 아. 오, 다 좋아하는 차들이네. 아무거나 나와라. 아, 그래도 백팔십 나왔으면 했는데. 나쁘지 않아, 킹아. 이 차 근데 있지 않았나? 나? 예. 카페 근데 정말 많다, 이거 카페 이거. 멋진 결과야. 자기 가게 놀랐으면 좋겠다. 레전드카를 너를 위해 오픈했다고 하군. 음. 음.